이 영상은 실제 사건을 모티브로 저만의 방식으로 창작, 재구성된 콘텐츠입니다. 등장하는 모든 인물과 자료는 직접 제작하고 구성했습니다. 나의 젊은 시절 한편의 영화 같은 사랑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어도 선명하게 떠오르는 지울 수 없는 그런 사랑은요? 그런데 그 사랑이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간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사랑이 집착으로 바뀌는 그 순간 벌어진 비극, 그리고 단 한 번의 어리석은 선택이 되려 자신을 무너뜨린 한 남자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오늘 이야기 준비하면서 굉장히 안타깝고 화가 머리 끝까지 치밀어 올랐어요. 2001년 여름 한적한 대학가 주택가에서 정체 모를 불길이 치솟았습니다. 불길은 빠르게 번졌고 순식간에 주변조차 위협하기 시작한 상황. 구조대가 도착했을 땐 안타깝게도 대학생이었던 배양이 그 안에서 움직임이 없는 상태로 발견됐어요. 처음엔 단순한 사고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곧바로 화재 원인 조사를 위해 감식반들이 도착했고 조사를 시작하는데, 이거 뭔가 좀 이상한데? 사고라고 하기엔 발화점이 자연스럽지가 않아 인위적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이렇게 조사관이 추정한 첫 번째 이유는 발화 지점의 부자연스러움이었어요. 보통 화재는 전선합선이나 가스 누출 혹은 촛불 같은 생활 속 원인에서 시작이 됩니다. 하지만 이번 불은 주방도 전기 배선도 아닌 집안 구석에 마치 불이 붙으면 가장 잘 퍼질 만한 지점을 노린 듯이 시작됐어. 누군가 일부러 딱 그 자리 노린 것처럼. 두 번째는 불의 퍼짐 속도였어요. 완전히 전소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불길은 생각보다 더 빨리 집 전체로 번져나갔습니다. 마치 연소를 촉진시킬 만한 물질 같은 게 쓰인 듯이. 불길이 순간적으로 강해졌다는 점에서 조사관들이 조금 이상했던 거예요. 세 번째는 집안의 창문들이 다 조금씩 열려 있었어요. 여름이라 열어둔 거라기엔 이 창문들에 방충망이 다 없었거든요. 이렇게 그냥 열어두면 여름에 모기하며 벌레들 이거 다 어쩔 거예요. 불이 붙은 위치와 맞물려 이렇게 창문을 열어둬서 더 잘 퍼지게 하려고 했던 거 아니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섬뜩하고 이상했던 건 현장에 쓰러져 있던 배양 주변에서 타다만 빨간 봉투가 하나 발견된 거예요.
보통 화재 현장에서는 종이류가 가장 먼저 재가 돼버리는데 이 봉투는 마치 일부러 발견되라 봐라 라는 듯이 절묘하게 반쯤만 탄 상태로 남아 있었습니다. 조사관들이 이거 뭔가 싶어 봉투를 딱 열어봤더니 엄마야, 그 안에 돈과 머리카락 몇 가닥이, 이거 누구 머리카락이야? 조사해봤더니 역시나 발견된 배양의 것! 이게 이상하잖아요. 빨간 봉투에 왜 자기 머리카락을 넣어놨지? 친자 확인이나 뭐 어떠한 조사를 하려고 했었나? 아니면 자기가 이걸 준비한 게 아닌 누군가 이걸 자기한테 준 건가? 이렇게 하는 경우가 솔직히 거의 없는데 이 의문이 사건의 시작이었습니다. 사고가 아닌 누군가 의도한 것일지도 모른다 라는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정식 수사가 시작돼요. 경찰이 제일 먼저 한 건 바로 CCTV 확인이었죠. 거기서 한 남자를 발견합니다. 와, 얘가 범인이네. 이 사건 끝났네. 하지만 세상 쉬운 게 어디 있습니까? 이 CCTV 화질이 너무 흐려가지고 얼굴이 아예 뭉개져 안 보이는 거예요. 거기다 이 CCTV는 집을 직접적으로 비추고 있지도 않아. 그러니까 뭐 크게 도움이 안 돼. 이 담당 경찰은요, 다른 것보다 이 빨간 봉투가 굉장히 거슬렸어요. 솔직히 어느 사람이 자기 머리카락을 그것도 빨간 봉투에다가, 아니 누가 이걸 이렇게 들고 다니겠어요. 그러니까 계속 그 빨간 봉투를 찍어둔 증거 사진을 가지고 다니고 집에 가서도 맨날 그거 보면서 이게 뭘까 생각하고 했단 말이에요. 그날도 마찬가지였어요. 집에서 이 빨간 봉투는 도대체 뭘까? 이상하게 신경 쓰이네. 그 증거 사진을 딱 보고 있는데 이때 대학생이던 딸이 쓱 들어와 한마디 합니다. 어? 아빠 그 사진 뭐야? 그거 저주할 때 쓰는 건데? 여기서 뭔가 어? 하게 된 거예요. 하지만 배양 무슨 애기도 아니고 나이가 몇인데 저주? 귀신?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머리카락을 넣어놨다고? 이 딸 말에 따르면 그냥 대학생들, 요즘 또래들 사이에서 은밀하게 떠도는 미신 같은 게 있다는 거예요. 약간 저주의 편지 마냥 연인에게 배신을 당하거나 원치 않는 이별로 분노가 가득할 때 상대의 머리카락을 빨간 봉투에 담아 기원하면 그 상대에게 불행이 찾아온다고. 개인적으로 이런 거 되게 유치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반대로 이런 걸 진지하게 믿는 사람들도 많죠. 나이가 있는 이 형사님은 어땠겠어요? 와, 이거 그냥 별거 아니었던 거야?
괜히 나 쓸데없는 거에 이렇게 시간 잡아먹고 있었던 거야? 그런데 이게 사람이 이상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관심이 가는 사람이 있고 그냥 가만히 있는데 유독 눈길이 가고 관심이 가는 물건들이 있잖아요. 이때 형사님에게 딱 이 봉투가 그랬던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이걸 딸이 딱 힌트를 줘버리네. CCTV 속의 이 남자가 배양을 그렇게 만든 후 이걸 떨어뜨리고 갔나? 왜? 배양 머리카락을 넣은 봉투. 남자, 부적절한 관계? 연인 관계의 문제였던 걸까요? 경찰 바로 배양과 가까이 지냈던 남자들 혹은 연인 관계였던 남자들 다 조사 들어갑니다. 그렇게 두 남자가 용의선상에 올라오는데 첫 번째로 지목된 인물은 그녀의 사촌 오빠. 왜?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사건 직전 몇 달간 이 둘 거의 매일 붙어 다녔어. 동네 주민들은 카페나 식당에서 둘이 함께 있는 모습을 자주 봤었고 얼마나 둘이 붙어 다녔는지 주변 사람들이 봤을 땐 연락 없이 사귀는 거 아니냐라는 소문까지 돌 정도. 게다가 사촌 오빠가 살던 집은 배양의 집과 불과 몇 분 거리, 언제든 쉽게 오갈 수 있는 위치였습니다. 사촌 사이라고 해도 이 정도로 가까운 관계라면 혹은 둘 사이에 우리가 모르는 어떠한 일이 있었던 건 아닐까. 하지만 확인 결과 이 사촌 오빠 유학생으로 방학 기간 동안 잠깐 한국에 들어온 거였어요. 오랫동안 못 본 동생을 챙겼던 것뿐. 당연히 부적절한 관계나 연인 관계 아니었죠. 알리바이 또한 확인이 됩니다. 그렇다면 남은 인물은 단 한 명, 배양의 전 남자친구였던 정군. 그를 의심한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사건이 일어나기 몇 달 전 둘이 헤어졌는데 이 정군이 이걸 못 받아들여. 거기다 사건이 벌어지기 불과 이틀 전 정군이 친구와 술을 마시면서 나 다시 안 만나주지? 나도 다 생각이 있어. 딱 봐봐. 이런 말을 했었다고 합니다. 이뿐이게요. 당시에 화재 직전 배양의 집 근처에서 그를 봤다는 목격자까지 나옵니다. 마치 누군가를 기다리는 듯이 배회하는 모습이 유난히 이상했다고. 그리고 무엇보다 만약 이런 상황에서 배양이 사촌 오빠와 함께 있는 장면을 정군이 목격했다면 이 사촌 오빠를 새로운 그녀의 남자친구로 오해했다면 자기는 헤어져가지고 힘들어 죽겠는데 넌 벌써 다른 남자랑 그러고 있어? 막 짜증나고 열받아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 아니야?
동기도 딱 들어맞잖아. 하지만 이런 추정에 대해서 정군은 완강히 부인합니다. 처음에 매달린 건 맞아요. 이별을 당한 입장에서 어떻게 바로 마음 정리가 되겠습니까? 형사님은 뭐 한창 젊을 때 사랑했던 여자한테 막 매달려 보거나 그런 적 없으세요? 저도 딱 그런 거였어요. 천천히 마음 정리도 어느 정도 돼가던 상황이었다고요. 그렇다면 도대체 범인은 누구인 걸까요? 그렇게 수사가 막혀가던 어느 날 국과수의 정밀 감식 결과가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 감정서가 조금 이상해. 배양 목에 압박의 흔적이 100% 사고가 아니다. 거기다 피해자 배양의 입술 안쪽에서 정군의 DNA가 이게 왜 거기서 나와? 이거는 딱 라인이 나오잖아요. 자, 화재가 발생한 시간은 밤 9시 40분이었습니다. 이때 그녀 만난 사람 없었어요. 그 시간대에 다른 남성과 접촉할 기회 전혀 없었습니다. 게다가 사람은 평소에 침을 삼키거나 양치를 하거나 무언가 음식을 먹기만 해도 이런 흔적은 금세 희석이 되면서 남아있기 힘들다고 해요. 그런데 배양의 입에 정군의 DNA가 그대로 남아있었습니다. 이건 뭘 말하고 있는 걸까? 경찰의 머릿속에 떠오른 건 딱 하나. 배양의 생명 징후가 사라진, 그러니까 침을 삼키거나 자연스러운 신체 활동이 멈춘 후에 이 증거가 생겼다는 거네. 그럼 이 자식 이거 그 상태에서 키스를 했다는 거야 뭐야? 이거 완전 이거 아니야. 당연히 이 부분에 대해서 정군은 펄쩍펄쩍 뛰면서 부인했습니다. 자긴 절대 정말 아니라고. 아무래도 예전에 한창 만날 때 남게 된 것 같다고. 아니 이게 무슨 말이야. 그럼 그녀 입에 네 DNA가 아예 새겨져 있었다는 거냐 그럼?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자빠졌어. 여기서 뭐 지가 뭐 버텨봤자 뭐 얼마나 버티겠습니까? 죄송합니다. 그렇다면 왜 그는 그녀를 이렇게 만든 걸까? 설마 진짜 이별에 짜증나서? 이때 그는요, 이별 통보를 받자마자 짜증이 확 났습니다. 누구 마음대로 헤어져? 집착이 강해진 거죠. 정군 왈, 사건 며칠 전 밤에 배양 집에 찾아갔었어요. 그런데 창문 너머로 배양이 집안에서 웬 남자랑 둘이 막 웃고 있는 거예요. 내가 그게 사촌인지 뭔지 어떻게 알아요. 딴 남자랑 둘이 그것도 집 안에서 막 그러고 있는데 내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다고요. 내가 미칠 것 같았다고. 정군 말로는 이때 어쨌든 웬 남자와 함께 있으니까 너무너무 열받고 화가 난 그 상태로 그냥 돌아갔다는 거예요. 와, 집에서 막 미쳐버리겠어. 생각에 생각이 꼬리 막 무는 거예요. 너무너무 화가 나는데 찾아갈 배포는 없고, 와, 나 어떡하지? 어떡하지? 나 너무 막 화가 나서 미치겠는데? 어떻게 복수할 방법 없나? 하다가 믿거나 말거나로 당시 유행하던 빨간 휴지 줄까 파란 휴지 줄까로 그녀를, 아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당시 유행하던 빨간 봉투에 저주하는 사람의 머리카락을 넣어 불태우면 상대방에게 불길한 일이 생긴다고. 배양 머리카락을 구해가지고 빨간 봉투를 몇 개나 태웠나 몰라. 그런데 이게 되겠습니까? 안 되죠. 난 하루하루 화가 치밀어 올라 미치겠는데 얘는 아직도 웃고 있어. 아무렇지도 않나 봐. 그렇게 감정을 억누르지 못한 정군이 깊은 밤 몰래 배양의 집을 찾아간 겁니다. 그 순간부터 모든 건 걷잡을 수 없이 흐트러지기 시작했어요. 정군은 들킬까봐 전전긍긍하면서도 이미 이성을 잃은 상태였죠. 배양 집에 들어와서 자고 있는 그녀의 얼굴을 딱 보는데 와, 화가 더 나. 어떻게 나랑 헤어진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딴 남자를 만나? 너 나 사랑하긴 한 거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치솟는 배신감뿐. 이때 정구는 마음을 먹었어요. 오늘로 끝이야. 나 아니면 아무도 너 못 가져. 그래서 목을 이렇게 막. 그렇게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저항하다 어느 순간 미동 없이 가만히 누워있는 그녀를 보는데, 내가 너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면서 나름 자기 딴에 마지막 인사하겠다고 그 미동 없이 누워있는 배양의 입에다가 막, 아, 좋아 좋아 아주 그냥, 솔직히 정확한 건 알 수가 없어요. 그 상황에 둘만 있었고 한 사람은 말할 수 없는 상태가 돼버렸잖아요. 정군의 자백 플러스 감식 결과로 나온 추정입니다. 진실은 정군만이 알겠죠. 결론은 그 후 집에서 빠져나오면서 자신의 저주가 통하지 않았던 빨간 봉투까지 툭! 그리고 불을 놓은 겁니다. 이 모든 진실이 드러날 수 있었던 건 자기 딴에 흔적도 없이 완벽하게 전수할 거라고 생각했지만 불길이 모든 것을 태워버리기 전에 빠른 시간 안에 출동, 화재를 진압한 소방관님들, 그리고 그들 눈에 띄었던 타담한 빨간 봉투 때문이지 않을까. 아, 그리고 그걸 대수롭지 않게 넘기지 않은 형사님들하고요. 그런데 이 모든 게 정군의 가족들에게까지 알려지면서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집니다. 이 배양 정군한테 먼저 헤어지자곤 했지만 그게 사정이 있었어. 배양 계속 정군을 사랑하고 있었어. 아니 이게 무슨 말이야. 제가 이 이야기를 준비하면서 이거 뭐 한편의 드라마야 뭐야. 별의 별일들이 다 있네 했어요. 알고 보니까 이 정군이 배양을 만나면서 완전 모든 걸 놔버린 거예요. 학업이며 곧 앞둔 중요한 시험이며 모든 걸 그냥 다 뒷전이야. 온 관심이 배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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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양밖에 없어. 이러니 누가 애가 타겠습니까? 이 정군의 엄마 아빠가 돌아버리겠는 거예요. 내 소중한 아들이 여자 하나에 빠져서 모든 걸 놔버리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정군의 부모님이 그녀의 번호를 알아내가지고 연락을 한 거예요. 몰래. 진짜 드라마 마냥 돈 주면서 헤어져 라고 했다 하면 거짓말이죠. 그냥 딱 하나만 부탁했었대요. 나 이렇게 이쁜 아가씨가 우리 아들 만나주는 것만으로도 너무 고마워. 내 아들 여자친구로서 아가씨 너무 좋아. 그런데 지금 우리 아들이 되게 중요한 시기인데 너 만난다고 모든 걸 포기하고 있어. 우리 아들이 자리를 잡아야 너랑 뭐 결혼하든지 뭘 하든지 하지 않겠니? 결혼 전에 남자친구 내조해준다 생각하고 완전히 헤어지라고 하는 거 아니야. 이번 중요한 면접만 전념할 수 있게 이 기간 때까지만 비밀로 하고 잠시 헤어져주면 안 될까? 정중하게 부탁을 한 거예요. 내가 찾아와서 이런 말 한 거 알면 걔 난리 나니까 비밀로 꼭 좀 부탁한다 라고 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던 겁니다. 여러분, 여자친구가 헤어지자고 했다고 이렇게까지 한 남잔데 사귈 땐 오죽했겠습니까? 올인이지. 그러니까 이때 배양이 고민 고민하다가 시기가 시기니만큼 잠시 헤어졌다가 그래, 네, 그렇게 할게요. 저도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 중요한 시기가 끝나고 나면 다시 연락하든지 해봐야겠다. 그래서 아직 좋아하는데 사랑하는데 자신도 마음이 아프지만 잠깐 헤어지는 척 했던 거예요. 엄마가 너무 부탁을 하시니까. 처음에는 정군한테 다 까놓고 너 면접 잘 봐야 돼. 너 면접 준비 제대로 안 하면 나 너랑 계속 사귀기 힘들 것 같아. 뭐 이렇게 까놓고 얘기할까 했었어요. 그런데 이 남자 이것 자체를 곧이곧대로 이해 못할 것 같은? 이렇게 얘기하는 건 좀 아닌 것 같다 생각을 한 거예요. 깔끔하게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 그때 모든 걸 얘기해줘야지. 당연히 당시 정군 이걸 몰랐죠. 비밀로 했으니까. 일 다 벌어지고 알았지. 배양은 누구보다 그를 기다리고 있었지만 정군은 끝내 진실을 알기도 전에 모든 것을 망쳐버렸습니다. 결론은 정군 13년 나왔어요. 이런 결말을 원했던 걸까요?
아, 여기서 이게 궁금하실 수 있어요. 배양 집엔 그 저녁에 어떻게 들어간 거야? 결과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배양, 정군을 많이 사랑했잖아요. 현관문 비밀번호도 알려줄 정도로 믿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현관문으로 들어가기엔 띠띠띠띠 소리 나니까 창문을 평소에 열어놓는다는 걸 알고 거기 통해 들어갔다고 알려져 있어요. 제 생각엔 창문을 열어놓은 건 아니고 그냥 닫아놨는데 창문을 잠그지만 않은 상태였던 것 같습니다. 이걸 알고 있었던 거지. 빨간 봉투도 미신으로 했는데 별 소용이 없으니까 그날 들고 갔다가 그냥 그녀 옆에 던져두고 나온 거예요. 이게 정군이 그토록 원했던 사랑인 걸까요? 오늘 이야기 참 오해와 오해가 쌓인 듯한 느낌이에요. 사촌 오빠였는데 남자친구로 오해해서 더 화가 난 거였거든요. 양다리였는 줄 알고 금세 다른 남자 생긴 줄 알고 그게 아니었는데 이별 또한 그랬죠. 정군의 면접 기간이 끝나면 다시 슬그머니 연락해서 그때 모든 걸 얘기해 주려고 했을 텐데 그때까지만 해도 내가 사랑하는 정군이 이런 남자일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겠죠. 한 남자의 짧은 생각과 맹목적인 집착이 자신의 평생 짝이 될 뻔한 여성을 잃게 한 안타까운 일이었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들으셨나요? 오늘 영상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댓글과 좋아요는 제가 준비하는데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 매일 저녁 9시 모미지 업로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새로운 영상이 업로드 될 때마다 뜨링뜨링 알려주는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내일 저녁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내일 봬요.